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난 살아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약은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에이, 무슨 일이죠?
말도 좀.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
잘 들립니다. 후끈.
사령관님, 조종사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멍청한 테란 놈들이 우릴 건드릴 생각인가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지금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어서
네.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글래빅이 함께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도발적이야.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타격.
베스핀 가스가 없어.
무슨 일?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뭐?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용병을 구한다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잘 들립니다.
아이, 깜짝.
이 업그레이드가 노리고 있어.
불지옥에서
동맹이 전투 중이야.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그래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내가 왔다.
자치령 함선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급고가 더 준비를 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와라, 벌레야.
적이 날 노리고 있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뭔 일 있어요?
나와라, 벌레야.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다 쓸어버리겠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정 지금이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계속하세요.
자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정 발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업그레이드 끝.
아 발 정
음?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도발 항상 이렇게.
지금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타격하라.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 <laughs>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감염체들이 함선을 공격 중입니다. 뭔가 손을 써야 합니다, 사령관님.
날 참 기꺼이 도와. 이 정거장을 어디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순간이동시키면 좋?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러고 말고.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세상에.
자치령 함 즉시 출격 파악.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적이 날 노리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세상에. 그래서 도발적.
역병 전파자입니다. 감염이 시작됐을 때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섬멸 전차들이 방금 시설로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녀석들은 잊으십시오. 이제 우리를 위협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음? 그래서
계속하세요.
정밀.
부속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어- 공격을 개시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이다. 타격하라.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다크는 서둘러라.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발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 무시한데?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아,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쓸어버리겠어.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면 좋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모자라.
말도 참 예쁘게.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왜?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날 재밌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자, 타격 진행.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지원 가능하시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밀 타격 개시.
다 쓸어버리겠어.
발사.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
밤까마귀 가동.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함대 출격 준비를 마쳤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나와라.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음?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엇을 시스템 이상 무.
다 쓸어버리겠어.
임무 확인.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음, 예, 계속하세요. 다 쓸어버리겠어.
난 살아있다.
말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말도 참. 기꺼이 도와주지. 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다 쓸어.
밤까마귀 가동.
무슨 일이시죠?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 쓸어버리겠어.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날 재밌게 해줘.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어미 멀마를 파괴해라. 일어나라, 원시연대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어서 가라,
광물이 부족해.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허, 별일이군. 역시 역병 속에서 능력이 발휘되는 건가?